통일이요?
어디야? 남한보다 좋은 것 같아.
우리보다 발전한 거잖아.
신기해. 어떻게 지하철까지
아주 잘 만들었어요. 간이 공감조차 안 돼요.
차별을 하는 사람의 문제인 것 같아.
위축되지 말고 당당하게 어깨 딱 펴고 할 말 딱 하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벌써 세 번째 시간.
정들었어 이제. 오늘은 어떤 비디오를 볼 거죠, 은지 씨?
오늘 미리 보기 한번 했었는데 되게 재밌어요. 오늘 평양의 지하의 모습.
진짜?
평양 지하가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한데?
그죠? 볼까요, 그러면?
비디오 톡!
서울 지하철보다 1년 먼저 개통된 평양 지하철. 북한이 자랑하는 관광 명소죠. 지하로 내려갑니다.
평양의 지하.
매점에서 신문을 사기도 합니다.
지하철 아니에요? 지하 궁전이라고 하네.
아, 맞아. <laughs> 지하철이야, 사실.
북한 소식을 전해주는 20대 유튜버 은하가
<laughs>
그 북한 유튜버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곳은 지난해 리모델링한 지하철역 통일역입니다.
은하씨.
통일이요?
어디야? 오.
통일역이요. 이름이 통일역이에요.
The Pyongyang Metro, the most favored means of transportation for Pyongyang citizens and a
지하철에서 지금 reporting을 하시네.
Reporting 늦은 것 같은데, 좀?
famous tour course for visitors.
그치? 지하철.
마스크를 낀 채 지하철을 이용하는 주민들 모습이 낯설지
9호선이랑 비슷해.
아, 되게 우리나라 지하철이랑 엄청 비슷하지 않아요?
않습니다. 은하는 지하철역 이용 정보를 알려주고
어.
지하철에서 나오면서 reporting한 것 같아요.
북한에서 자체 제작했다는 전동차를 자랑하기도.
The metro has two operation lines and 17 stops.
뒤에 보면은 되게 박물관처럼.
약간 전쟁기념관 느낌
It runs from 6 a.m.
네.
나는데?
to 9:30 p.m., carrying in average 400,000 passengers daily.
오, 오, 예뻐.
우와. 다 대리석이에요, 지금?
얼마 전 조선중앙TV도 최근 공사를
어, 어.
조명도 약간
끝낸 전승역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밝죠, 되게.
누드톤 조명에다가 밑에 대리석 쫙.
밝은 조명, 대리석 벽과 바닥 등 내부가 깨끗하게
우와,
그래서 세련된 느낌이 나네, 저기서.
정비된 모습입니다.
저건 뭐예요?
지하철역 곳곳에
박물관 같아.
응.
걸린 체제 선전
모르겠어.
그러니까 약간 전쟁의 역사 기념하는 그런 것들이지.
작품도 눈에 띄는데요. 전쟁 영웅들을 잊지 않기 위한 것이라고 선전합니다.
그러네. 다 전쟁 관련된 것 같아.
지하철역 이름도 지명 대신 건설, 혁신, 승리,
전우역?
전우역에서
붉은 별 등의
개선역
개선역, 뭐
정치적
이름 봐봐. 승리.
전우, 개선, 통일, 승리 라인 맞췄어요.
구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전승의 역사가 다 새겨져 있다고 봅니다.
오, 성묘를 한대, 여기서.
나는 여기 전승역에 자주 찾아와 영웅들의 모습을 나의 서예 작품에 담아보곤 합니다.
여기서 저기서 예술적 영감을 받고 가는 거야.
그치. 너무 화려하고 잘 돼 있으니까.
평양 지하철은 서울 지하철보다 1년 앞선 1973년에 개통됐는데요.
지하철 겸 박물관 겸 <laughs> 미술관 겸.
최근 북한은 지하철역 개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엔
예쁘긴
여기
통일역과
하네.
천장이에요?
개선역을, 올해는
아, 이쁘다.
개선역.
응.
다 리모델링 한 거구나.
전승역과 전우역 공사를 끝냈습니다. 북한
아니 근데 편집
좋다.
매체들도 지하 평양이 젊어진다며
기술도 되게 좋아지지
좋아졌지.
잇따라
않았어요? 되게
응.
보도하고 있습니다.
세련돼지지 않았어요?
응.
날로 발전해. 네, 여기까지 비디오톡 영상 봤는데요.
음.
어땠어요, 은지 씨?
우리 남한보다 좋은 것 같아. 약간 박물관 느낌?
진짜? 응.
우리는 약간 지하철 느낌 나잖아요.
아까 보니까 막 전쟁의 역사나 이런 전승기념 할 수 있는 그렇게 많이 꾸며놨더라고요.
음.
아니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 이번에 이제 보여드린 그림이 리모델링을 한 지하철의 모습이고 서울의 지하철이 1973년에 세워졌거든요. 무려 1년 전에 평양의 지하철이 먼저 세워졌대요.
서울보다 먼저 평양이 북한이 만들었다는 거지?
네, 지금의 지하철이 사실 리모델링을 해서 그렇지 원래 평양의 지하철 자체는 1년 전에 먼저 개설이 됐대요. 신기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발전한 거잖아.
어머, 신기해.
지하철 노선도 짧게 나왔는데 보셨어요 혹시? 통일, 개선, 전승, 전후 이렇게 쭉 있었잖아요.
아, 너무 지역적 특색에 딱 맞춰가지고 지하철 이름이 딱 정해지잖아.
이게 되게 색달라.
여기는 딱 정치적 느낌.
여기는 전승, 전후, 붉은 별, 막 이런 승리하자, 막 승리!
전후, 통일, 개선.
정치적인 구호랑 네, 관련이 된.
관련이 좀 있죠. 어떻게 지하철까지 그런 정치적인 그 생각을 집어넣을 생각을 했는지,
참 그들만의 이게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똑똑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네, 북한 매체들이 이런 표현을 썼어요. 지하 평양이 젊어진다.
근데 젊어졌어.
아주 젊어졌어요.
세련되고 약간 고급져진 느낌?
기존의 북한에 대한 그런 인식을 되게 깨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지하 궁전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다음에 또 더 재밌는 그림 혹은 여러분 공감하실 만한 그림 있으면 또 가지고 올게요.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코너로 넘어가야겠죠?
오디오
톡! 오늘 조금 색다른 거 준비했다고요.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2019 북한 이탈주민 실태조사 결과를 가지고 왔어요.
북한 이탈 주민 3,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고요.
한국에 살면서 조금 힘든 점을 1위로 꼽은 게 무려 27.6% 가족과 떨어져 살아야 해서가 1위로 꼽혔어요.
은지 씨 근데 가족하고 진짜 떨어져 산다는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자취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부모님이랑 떨어져 있는데 만나려면 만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막 외롭다거나 슬프거나 하진 않아요.
맞아요. 이분들은 목숨을 걸고 넘어왔고 영영 보지 못할 수 있다는 각오를 하고 넘어온 거잖아요. 밟을 수도 없는 저 북한 땅에 가족들을 두고 영영 보지 못한다는 그 마음은 감히 공감조차 안 돼요. 내가 겪어보지 못했으니까.
우리 한창 평화로운 분위기였을 때는 이분들이 희망이 있었어. 만날 수 있겠다라는 희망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경색됐잖아요, 분위기가.
맞아요, 맞아요.
마음을 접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하루에도 수백 번씩 롤러코스터를 타는 기분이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바라는 거는 남북관계가 좋아져서 이분들이 가족을 좀 멀리서라도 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2위가요, 19%를 차지하는데요. 경쟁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치열해요?
치열해서. 너무 치열한 것도 아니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치열한 게 2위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공산주의 체제에 살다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자본주의 체제가 진짜 너무 힘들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환경에서 살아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질감을 느낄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하나씩 올라가서 경쟁하세요. 희소성, 가치성, 가능성이 충분하시니까 도전하시고 경쟁하시고 거기서 또 쟁취하시고 승리하시고 화이팅!
잘 길만 선택하시고 본인이 조금 노력만 하시면 주변에 도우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제 주위에 탈북민 분들 보시면은 성공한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맞아요.
특유의 그 근면 성실함과 악착같음과 업적 같음과 그분들도 쉽지는 않았을 건데 정말 위기를 기회로 바꾸신 분들이잖아요.
맞아. 아, 너무 좋은 말이다.
예, 여러분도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할 수 있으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3위는 15.4% 사회적 차별, 편견.
차별받고 누군가 나를 편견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만큼 슬프고 비참한 건 없거든요.
아, 너무 싫지. 아니, 근데 아직도 있나? 탈북민 차별? 편견?
대놓고 막 그러진 않겠지. 은근하게 드러나는 차별이 더 가슴이 아픈 거고 당하는 입장에서는 더 기분이 나쁜 거야.
탈북민이어서 차별받는다가 아니라 그냥 차별을 하는 사람의 문제인 것 같아, 나는.
그냥 그 사람이 문제인 거야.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하는 것 자체가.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본인 스타일대로 본인 살고 싶은 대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위축되지 말고 당당하게 어깨 딱 펴고 할 말 딱 하면서. 4위는 13.5%를 차지하는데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어서 사실 경제적으로 힘들게 되면 나머지 부분들이 도미노처럼 연속으로 힘들기 마련이거든요, 진짜.
탈북민 모자 아사 사건. 그거 취재했었잖아.
네, 제가 작년에 통일로 촬영을 갔는데 탈북민 모자 아사 사건이 한때 있었어요. 그 사건에 취재를 나갔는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왜냐하면 21세기 현대 사회에서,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아사, 충격이었죠.
아사가 말이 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완이 돼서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도와드릴 수 있게끔 사회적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이, 더 빨리 정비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탈북민 분들도 경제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사실 일자리는 정말 많습니다.
일자리는 많더라고 찾아봤는데.
진짜 많아요. 작은 목표를 설정하시고 하나씩 성취해 나가는 그 기쁨을 맛보셔서 이 일에 대한 의지와 이런 것들을 좀 넓혀 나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잘하셔서 경제적인 어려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파이팅!
화이팅!
<laughs> 탈북민 분들의 실태 조사 결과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는데 유익하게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좀 모르시더라고요. 탈북민이 뭔지도 생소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 이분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힘들어한다라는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마련해봤고요.
네, 요거 들으시고 만약에 주변에 탈북민들 보이신다면 그냥 먼저 가서 다정하게 말을 좀 걸어주세요. 남북이 하나된 모습이 자주 많이 보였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북리더기 이북탈탈 투머치 토커들의 톡은 여기까지고요.
이북 탈탈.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반년 동안 마스크 쓰느라 고생하셨고 근데 남은 하반기도 또 써야 된다는 사실.
아, 진짜. 열심히 꼭꼭 쓰시고요.
하반기도 화이팅 하시고. <laughs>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지금 찔리셨죠?
아직도 계세요?
바로 누르세요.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